오늘의 영상 주제는 아름다운 얼굴입니다. 법정 스님의 말씀입니다. 아름다운 얼굴은 굳어있지 않습니다. 항상 미소를 머금고 온화함을 지니고 있어요. 닫혀있는 얼굴이 아니라 활짝 열린 얼굴입니다. 아름다운 얼굴이란 탐욕에 들뜬 얼굴이 아니라 너그럽고 덕스러운 얼굴입니다. 사람은 덕스러워야 돼요. 우리는 흔히 이목구비가 또렷하고 예뻐야 아름다운 얼굴이라고 말합니다. 이는 외모를 기준으로 한 아름다움입니다. 하지만 아름다운 얼굴은 외모에만 있지 않아요. 마음에 평안을 주는 얼굴, 안 보면 자꾸만 보고 싶게 만드는 얼굴, 온화하고 다정함을 느끼게 하는 얼굴 등은 그 자체만으로도 아름다움을 느끼기에 충분합니다. 심리적인 요인들은 진짜 아름다운 얼굴을 만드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마음이 편안하고 안정되어 있으면 얼굴 근육도 긴장이 풀리고 부드러워 보입니다. 편하고 선해 보이는 느낌입니다. 늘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작은 것에도 행복을 느끼면 입꼬리가 자연스럽게 올라가고 눈빛도 반짝입니다. 꾸며낸 아름다움이 아니라 자기 자신의 모습 그대로를 받아들이고 진솔하게 살아가는 사람의 얼굴은 편안하고 자연스러워 보입니다. 참되고 풍요롭게 사는 삶이 얼굴에 드러난다는 말은 딱 이럴 때 쓰는 것입니다. 그래요. 결국은 마음 씀씀이가 얼굴로 드러나는 것입니다. 예쁜 마음을 가지려고 노력하고 편안하고 행복하게 지내려고 애쓰는 게 가장 좋은 얼굴 관리법이라고 해도 과언은 아닙니다. 오늘부터 눈빛에서 선함이 느껴지고 입가에 잔잔한 미소가 떠나지 않고 이야기를 나눌 때마다 마음이 편안해지는 그런 사람의 얼굴을 만들어 보세요. 그게 바로 세월이 흘러도 변치 않는 진정한 아름다움입니다. 지금 당장 선한 눈빛을 만들어 봐요. 지금 당장 입가에 잔잔한 미소를 띄워봐요. 지금 당장 서두르지 말고 차분하고 온화하게 말해보세요. 법정잠언집, 너는 꽃이 되어라.